관아 마당에 선 순옥의 손이 떨렸습니다. 마을의 부자 한판서는 거짓 문서를 들고 이 집과 우물은 원래 내 것이라 주장했죠. 마을 사람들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때 7살 채린이 벽 속에서 발견한 30년 묵은 문서 한 장. 관아 도장이 찍힌 그 문서에는 우물이 원래 가난한 이들을 위한 공덕의 샘이었다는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. 사또가 문서를 확인하고 판결을 내렸습니다. 이 집과 우물은 순옥의 것이라 판명한다. 한판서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끌려갔고 순옥은 딸들을 꼭 안았습니다. 그런데 며칠 후 시댁에서 사람이 찾아왔는데 폭설 속의 딸들과 쫓아낸 시어머니와 모른 채 방관한 남편, 과연 며느리는 과연 어떻게 할까요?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